이렇게 길거리 데이트 해본 적 있으시죠?
아, 누구도 몰래 제가 어딘가를 거닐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.
있겠죠. 밤에?
<laughs> 선미는?
전 길거리 데이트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진짜로.
그러면 차 데이트?
차 데이트, 집 데이트, 집 데이트. 언니들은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이에요?
아, 선미는? <laughs>
저는 좋으면은 난 네가 좋아! 하고 약간 거의 불도저처럼.
나도 내가 마음에 들면 내가 먼저 얘기해.
아, 저도요, 저도.
응.
아, 나는 기억이
<laughs>
잘 안 나. <laughs> 그래서 선미는 저기 이상형이 누구야? 지금 남자친구 있어?
이상형. 이상형.
어, 편한데?
잘해줘?
자주 만나? <laughs> 못 들은 척 하는 거 봐. 못 들은 척해!
아, 저요? 저요?
아.
잘해줘?
저요?
<laughs>
아, 저요? 저는 라이언 레이놀즈. 웃기고 재밌고 뭔가 되게 섹시한.
재밌는 유머러스한 사람.
근데 모르겠어요. 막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뭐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고 만나는 사람 보면은 뭐 반대되는 사람이 그랬던 기억이.